초등학교 등하굣길에 노란색 깃발을 들고 학생들의 교통안전을 지도하는 녹색 어머니를 볼 수 있습니다. 요즘은 바쁜 엄마들을 대신해서 아빠들이 대신 녹색 어머니 활동을 하는 것을 종종 볼 수가 있는데요. 맞벌이 부부들은 녹색 어머니 활동을 위해서 시간을 내는 것이 만만치 않은 데다 다른 사람에게 부탁하는 것도 쉽지 않아 고민이 됩니다. 과천시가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관내 초등학교에 등하굣길 안전 도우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의 안전을 위한 녹색 어머니 봉사. 연예인, 엄마, 아빠, 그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는 필수 봉사입니다. 이처럼 초등학교 등하교 시간 도로 곳곳에 노란 조끼를 입은 녹색 어머니들이 활동하고 있는데요. 녹색 어머니들은 학생들의 등하굣길 교통지도를 도맡아 오고 있습니다. 학부모들의 자원봉사로 운영되고 있지만 자원봉사를 신청했더라도 갑작스런 일정으로 녹색 어머니 활동을 할 수 없게 되거나 직장 생활을 하는 부모들에게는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간혹 녹색 아버지와 조부모들이 등하굣길 교통지도에 나서기도 하지만 반복되는 녹색 어머니 활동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한데요. 과천시가 이 같은 학부모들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올해 처음으로 등하굣길 안전 도우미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등하굣길 안전 도우미는 관내 초등학교에서 당번제로 운영되던 녹색 어머니를 대신해 안전 도우미를 모집해 운영할 수 있도록 시가 각 학교의 사업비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과천초등학교의 경우 학부모 폴리스와 녹색 어머니회를 통합해 안전지킴이로 운영을 시작했는데요.
네, 그동안 이제 녹색 어머니에서 이제 교통안전 하는 부분에 어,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이제 아침 시간에 이제 바쁘시다 보니까 어, 각 이제 구역마다 또 이제 못 나오시는 분들은 이제 그 자리 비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그대로 진행이 됐었는데, 이 안전지킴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 각 맡은 분들이 각자 이제 자리에서 너무나 지금 잘해주시다 보니까 뭔가 아이들한테도 안정감을 주고 또 그런 교통 안전에 대한 부분도 확실하게 책임지고 예, 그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이 학년 자녀를 둔 학부모입니다. 아, 집사람이 자녀를 케어해야 돼서 아, 가끔씩 이 녹색 어머니의 활동을 어, 했었는데 안전지킴이라는 이 제도가 있어서 어, 너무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등하굣길 안전 도우미는 관내 네 개 초등학교를 비롯해 오는 구월에 개교하는 과천 갈현초등학교 등 관내 모든 초등학교에 지원됩니다. 등하굣길 안전 도우미는 하루 두 시간 이내 활동하며 보행 지원 활동에 따른 유급 보상도 이뤄져 안전 도우미들이 책임감을 가지고 활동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었습니다. 초등학교 등하굣길 안전 도우미의 활약으로 부모들과 초등학생들의 등하굣길에 작은 평화가 찾아왔는데요. 자녀들은 안전하게, 부모들은 마음 놓고 사회생활을 할 수 있도록 등하굣길 안전 도우미의 활약을 기대합니다.